안녕하세요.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수익을 안겨줄 재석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 재석이가 매일같이 영상을 찍어 올리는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오늘 어느 정도 좀 조정을 받고 있는 국면인데요. 절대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추세적으로 봐도 줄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 움직이고 있죠. 최고가 이십육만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하고 어느 정도 오늘 조정 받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트럼프 취임식 있잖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코스닥, 코스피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지 못합니다. 거기에다가 나스닥, 미국 에스앤피 오백 오늘 흐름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영 점 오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지금 이거는 하락도 아니죠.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건데요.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여기 보십시오. 외국인과 기관계의 이 매수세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거기에다가 현재 외국인 보유 비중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육 퍼센트대에서 지금 칠 점 이 퍼센트까지 보유 주식 장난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재석이가 오늘 레인보우로보틱스 어떤 추세로 어떻게 견인할 것인지, 상승 모멘텀, 재료, 이천이십오 년도에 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로봇의 일 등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요, 외국인과 기관의 지속적인 매수세로 현재 올해 그리고 최대 미친 상승을 보여준 로봇의 대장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모아간다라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더 간다라는 겁니다. 여기 삼십만 원대 충분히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이십오만 구천오백 원이잖아요. 삼십만 원 일 차 목표가 문제 없고요. 재석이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백 퍼센트 더 상승할 수 있, 있을 이 재료, 이슈, 모멘텀 굉장히 많은데요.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점으로 지금 일월 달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절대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해 하실 필요 없다라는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눌림을 통해서 현재 매수 타점조차 주지 않는 상황입니다. 조정시 대기 매수세조차 안 주고 현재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젠 추격 매수세에 들어가고 있는 현실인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왜 일 등이 될 수밖에 없는지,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대세 상승을 왜 견인할 수밖에 없는지 재석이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핵심 포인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직전에 삼성전자가 이제 국내 중소 로봇 기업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자회사로 편입하면서 거래일 개장과 함께 로봇주는 동반 상승했습니다. 해외에서도 젠슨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가 지난 육 일 소비자 가전쇼인 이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로봇 공학의 챗 지피티 순간이 오고 있다 라면서 이제 로봇의 대중화를 선언을 했는데요. 로봇 기업들은 아직까지 이익을 못 내는 곳이 많지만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투자에 나서면서 글로벌 시장의 핵심 테마주로 휴머노이드와 협동 로봇, 산업 로봇이 쉽게 단기가 떨어질 테마가 아니다라는 점, 제이의 에코프로, 알테오젠이 바로 로봇 테마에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라는 게 재석이가 생각하는 핵심 포인트인데요. 올해 로봇을 통해 이제 글로벌 산업에서 공통적으로 찾아볼 수 있는 단어는 자율주행입니다. 바로 autonomy라는 이 자율주행인데요. 이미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자율주행차나 공장에서 인간과 함께 일하는 협동 로봇이 이제 스스로 이제 스스로 지금 이렇게 피규어 에이아이 보시죠? 테슬라의 옵티머스 보이시죠? 공장에 참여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기가 기존 기계와 다른 점은 이제 수준 차이는 있을지언정 자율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한다라는 점인데요. 자율적 판단을 가능하게 하는 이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시장의 기대감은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physical 에이아이는 휴머노이드 인간형 로봇의 시대가 빠르게 올 수 있다라는 게 핵심인데요. 대표적으로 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이천사십 년에는 휴머노이드가 얼마나 많아지겠느냐라는 질문에 먼 미래지만 백억대, 백억대를 넘는 인간보다 많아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저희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 투자 무료 강의방 보이시죠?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인데요. 구독자가 만 삼천여 명이 넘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라고 돼 있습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추천은 알테오젠, 이십사 년도에 추천은 레인보우로보틱스. 미친 종목이 아니면 잡질 않습니다. 저희 무료 강의방에서는요. 이런 종목은 최소 일 년 이상을 잡고 갑니다. 알테오젠도 일 년 반 동안 계속 올랐습니다. 대박주는 일 년을 넘게 올라갑니다. 연봉으로 거대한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야 되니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앞으로 육 개월은 지속적으로 오를 겁니다. 그로 인해서 저희 레인보우로보틱스 저희 공부방 보시면요. 십이월 삼십일부터 잡아드렸습니다. 이 바닥권에서 장기 이평선 이백이십사 일선이 이 시작 부근부터 잡아드려서 지금 최고 이십육만 칠천오백 원까지 저희 얼마에 잡아드렸냐고요? 저희 십오만 원에 잡아드렸습니다. 벌써 십만 원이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넘는 상승분 다 드실 수 있게 저희 공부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저희 공부방이 증명하는 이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주기적으로 저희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미친 특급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황제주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다. 독보적인 시그니처 종목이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재석이는 이에 따라서 지금 현재 레인보우로보틱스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많이 상승했으니까요. 그렇더라도 추가적으로 이 박스권 안에서 흐름을 계속 보여주다가 앞으로 뻥 하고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오십 퍼센트 시세, 대세 상승 시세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건데요. 그런 내용, 그렇기 때문에 재석이가 매일같이 이렇게 레인보우로보틱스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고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재석이가 오늘 많은 말씀과 함께 긍정적인 부분, 거기다 백 퍼센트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다 말씀드릴 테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재석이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스킵 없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죠. 시장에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는 이 핵심 주도주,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세 종목 이상의 시장 주도주 급등주를 드린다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고요. 재석이와 함께하는 여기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바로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벌써 구독자 만 삼천여 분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핵심 자료, 초특급 대형 명분, 역전계좌, 초대형 호재, 직접 보시면 경이로운 자료들 굉장히 많습니다. 일월 십육일 날 종목 추천을 드렸던 한싹 보이시죠? 여기 어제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일월 십육일 날 또 드린 어제 센지랩, 어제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일월 십육일 날 어저께 드린 또 모니터랩 보이시죠? 모니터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랩 어제 보시면은 이십구 점 칠구 퍼센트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십이월 삼십일 날 드린 시그니처 종목 레인보우로보틱스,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이날 드렸습니다. 이날 드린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보이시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계단식 상승을 하면서 최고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가 라인 바닥부터 추천을 드려 현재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이 경험을 직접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 다들 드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증명이 되는 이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 오시면요, 모든 분들께 수익을 선물해드릴 자신감 있습니다. 그걸 바로 이렇게 구독자로 증명을 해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공부방에 실질적으로 올려주신 이런 회원분들의 인증글 보이시죠? 일월 십육일 날 하이젠 알앤엠 백삼십오 퍼센트 수익, 축하드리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칠십 점 육 퍼센트 수익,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 인증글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시장의 핵심 주도주 받아가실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저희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는 반드시 입장해 보셔야겠죠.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여기 화살표 보이시, 보이, 보이시면 제가 댓글을 달아놨습니다. 여기 해당 번호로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만 적어서 문자 전송해 드리, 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 가능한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입자 수가 증명해주는 이유, 그만큼 매력적인 정보, 주도주, 급등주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꼭 한 번씩 입장해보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씨이오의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요, 로봇 옵티머스를 기가팩토리에 투입될 예정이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가정용 휴머노이드를 공급할 계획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같은 경우에 거기다 엔비디아의 로봇 부문 부사장이 디프 탈라는요, 티에프의 이제 물리적 에이아이와 로봇 분야의 챗 지피티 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라고 말을 하면서 시장의 전환점에 도달했다라고 최근 말했고요. 삼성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이 결합 신고를 통해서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죠. 이월 달에 이 결합 신고를 토대로 로봇 산업의 미래 먹거리는 확실하다라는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에이아이 로봇 상용화를 통해서 로봇 혁명 시대를 서두르는 건 머스크뿐만이 아닙니다. 블룸버그 통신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 창업자인 이 제프 베이조스와 엔비디아가 테슬라의 경쟁업체인 이 피규어 에이아이에 각각 일억 달러, 약 천삼백삼십일억 원의 이 천삼백삼십일억 원과 거기다 오천만 달러, 한화 약 육백육십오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라고 보도가 나왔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와 이 엠에스, 이 챗 지피티 개발사인 오픈 에이아이도 각각 구천오백만 달러와 오백만 달러를 이제 추가적으로 투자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거기에다 인텔의 이제 벤처 캐피털이 이천오백만 달러, 엘지 이노텍과 삼성의 투자 조직도 각각 팔백오십만 달러와 오백만 달러 투자를 약속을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전 세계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오는 이천이십칠 년 백육십억 오천만 달러, 한화 약 이십조 구천이백팔십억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으로 보고 있고, 이에 따라서 전 세계 글로벌 기업, 빅테크 기업, 국내 대기업, 삼성, 현대, 엘지 모두 다 이 로봇은 당연시 이천이십오 년도 추가적으로 성장을 견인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건데요. 로봇 시장은 인구 감소, 예측의 불확실성한 미래를 위한 준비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데요. 노동시장에서 생산 현장에서의 이 자동화를 넘어 서비스 산업과 이 고도의 전문성을 요구하는 분야까지 로봇의 활용이 확대될 것입니다. 또한 의료 및 돌봄 서비스, 고령화 사회에서 이제 증가하는 의료 및 돌봄 수요를 로봇 기술이 완화할 수 있고요.
거기다 교육 같은 경우에는 개인화된 이 학습 경험을 제공하는 에이아이 튜터와 교육 로봇의 이제 역할이 더욱더 커질 것입니다. 도시관리 입장에서는 또 인구 감소로 인한 노동력 부족을 스마트 시티 기술과 로봇이 보완하여 도시 기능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차트를 한번 크게 한번 보자고요. 보시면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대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 부근을 쭉 이렇게 연결해 보면요, 어떻습니까? 대세 상승 나오면서 크게 상승을 했었죠. 두 번째 대세 상승 나오면서 크게 상승을 했었죠. 그 다음에 요번에 크게 상승을 하죠. 이렇게 추가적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상승보다는 요번 세 번째 이 상승이 굉장히 의미 있는 상승이다라는 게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재료 나왔죠. 글로벌 시장 이 확대, 확대에 따라서 이제 로봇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 거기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올해 재석이가 말씀드린 것처럼 엠에스시아이 편입 가능성도 충분하게 있죠. 지금 고점, 저점 따라서 계속 계속 높아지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거래량 한 번씩 터졌을 때 굉장히 상승 크게 나오죠. 그 다음 여기도 거래량 크게 나왔을 때 상승 크게 나오죠. 여기도 거래량 나올 때 상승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그렇기 때문에 재석이는 지금 현재 레인보우로보틱스 현재 시가총액 오조입니다. 하지만 오조 여기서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재석이는 충분히 팔 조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아직까지 이천이십오 년도 시작 부분에 있어서 지금 추세적으로 상승 초입에 있다라는 게 바로 이 재석이의 결론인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레인보우로보틱스 보유하셔야 된다. 떨어져도 걱정하지 마셔라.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오 년은 어쩔 수 없이 로봇이 이 테마의 최대 대장주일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 추가적으로 이 지지 부분을 터치하고 다시 한번 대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꼭 재석이만 믿고 따라오시면요, 백 퍼센트 수익 다 보실 수 있게 재석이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공부방 오시면은 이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안 들어오실 이유가 없습니다. 들어오셨다가 아, 어떤 곳이구나 한번 봐보자, 지켜보십시오. 수익률 충분하게 매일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씩 수익률도 주면서 공부도 할 수 있는 이런 메리트, 거기다 레인보우로보틱스 관련해서 기사, 이슈, 호재, 악재 다 잡아드리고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도 다 나와 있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영상 계속해서 올려주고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관련해서 사 차 산업의 대장주는 무조건 레인보우 로보틱스다. 사 차 산업의 시대가 오고 있다. 이로 인해서 재석이와 함께다라고 하면 레인보우로보틱스 끝까지 골수까지 파서 다 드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다 라는 게 재석이의 결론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재석이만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해서 매일같이 저희 유튜브 채널 디에스경제연구소 오시면요, 재석이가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레인보우로보틱스, 레인보우로보틱스 계속 올려드리고 있죠. 매일같이 하루도 안 빠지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일 전, 오 일 전, 십삼 일 전, 팔 일 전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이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석이만 믿고 따라와 주신다라고 하면 확신을 가지실 수 있는 이 수익률 백 퍼센트 다 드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재석이만 믿고 끝까지 레인보우로보틱스 추적 관찰 할 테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수익 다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영상 또 내일 다시 한번 남겨드릴 텐데요. 재석이 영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재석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디에스 무료 소통방 텔레그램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이 무료 텔레그램방 광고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연락도 드리지 않습니다. 현재 만 삼천여 분이 이상 함께하고 있는 믿으셔도 되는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딱 십 분만이라도 보시면 주식 실력 상승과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저희가 매일같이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 이 핵심 종목군에 따라서 굉장한 수익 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섯 개의 매일같이 무료 추천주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요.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고 경제시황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마감 이후에나 장 시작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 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니 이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만 적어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요. 문자 보내주신 분께 입장 가능한 이 링크, 텔레그램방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요, 바로 텔레그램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시는 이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매일같이 이렇게 종목 추천들이 나가고 있습니다. 뭐 아톤이라든지 엑스게이트, 뭐 코위버, 에스오에스랩, 레인보우로보틱스, 에이럭스 지속적으로 이렇게 약속드린 대로 무료 초-, 추천 종목들 매일같이 나가고 있으니까요. 다섯 종목씩이나 나가고 장중이나 장전에도 특급 시그니처 종목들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종목들이 포착되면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드린 종목들로 직접 디에스 경제연구소 블로그나 카페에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수익 인증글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감사하다는 이 수익 인증글 보이시죠? 에스와이 스틸텍 보시면은 백 퍼센트 넘는 수익, 감사하다라고 지속적으로 자랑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전진건설 로봇 육십팔 퍼센트 수익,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다른 가족분들 수익률 보시면요, 이십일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여러분도 재석이와 함께라면 수익 나실 수 있습니다. 직접 저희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요, 수익 인증글 매일같이 증명이 되는 수익들 보실 수 있으시고요. 투자하실 때 무조건 주도주, 정보력은 핵심이기 때문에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핵심 종목군들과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작 전, 시장 전체적인 이 추세, 성장할 수 있는 기업 및 수익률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매일같이 전체적인 시장 흐름, 장 전후 등락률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통해서 매일 데일리 리포트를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에이아이 관련, 로봇 관련주, 조선주 관련, 이렇게 바이오 관련 어떤 종목이 주목을 받고 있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감을 잡을 수 있게 좋은 포인트로서 타점을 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수익만 내시면 됩니다. 확실한 백 퍼센트 저희 믿음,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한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좋은 투자, 성공하는 투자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럼 투자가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고요. 그러니까 재석이 꼭 믿어주셔야 합니다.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가능한 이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공부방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잘 들어왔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안 계시죠? 필수입니다. 그럼 재석이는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믿음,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